안녕하세요. 아우디 채움의 김채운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이제 세단 라인업 중에서도 고성능 모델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A5와 같은 계열이지만 그 한 등급 위에 고성능 모델인 S5 모델과 이 S5 모델보다 한 등급 더 위인 RS5 모델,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 사실 컬러가 조금 이쁘지만 부담스럽다고 느끼실 분도 계시지만 둘 다 원래는 출시를 하는 컬러가 아닌 exclusive 모델이라고 해서 이제 한정판으로 출시한 컬러들입니다. 지금 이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이 모델들이 이제 판매가 그렇게 엄청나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프로모션이 그로 인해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 내용을 들으시면은 진짜 놀라실 만큼 프로모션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켜게 됐는데, 재고 자체는 지금 S5 모델은 앞에 보이시는 옐로우 컬러 한 대만 지금 남았고요. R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이는 그린 컬러랑 데이토나 그레이 딱 두 가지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지금 프로모션이 갑자기 이번 달 이제 초 조금 지나서 갑자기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 했을 때도 이 재고가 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서 이 기회를 한번 잡아주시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아우디 고성능 라인업의 대부분 특징인 게 이 블랙 엠블럼 보실 수가 있는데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엠블럼, 범퍼, 그릴, 사이드 미러까지 지금 다 적용이 되고 있는데, 원래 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가 알루미늄으로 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컬러가 실버가 아닌 이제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지금 블랙으로 윈도우 몰딩까지 싹 들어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우디 하면 또 조명이기 때문에 제 헤드라이트 설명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매트릭스 LED가 적용이 되어 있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날렵하게 이 스포티함을 강조를 해주는 디자인인데, 당연히 dynamic turn signal 앞뒤 모두 적용이 되고 있고 레이저 라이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조명의 부분에서는 아우디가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믿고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시면은 야간에 확실하게 이제 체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이 저는 이 A5 모델, S5 모델 모두 마음에 들지만 S5 모델이 조금 더 스포티하죠. 확실히 레드 캘리퍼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브레이크는 6P 제동 성능을 가지고 있는 브레이크 패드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고성능이라고 배지들도 이렇게 붙어 있고, S5 모델은 지금 쿠페랑 스포트백 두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 이 Exclusiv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쿠페만 나오고 있습니다. RS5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스포트백 모델로만 나오고 있고요. Two-door 쿠페 모델이지만 뒷좌석에도 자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엄청 패밀리카로서 장점은 아니지만 뒤에 추가적으로 사람들이 탈 수 있다는 점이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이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고 있고, 이 재질들이 곳곳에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좀 고급진 재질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카본도 곳곳에 들어가 있고, 네, 시트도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지만 이제 fine nappa 가죽이 들어간 모습입니다. 저는 이 좀 색깔이 좀 개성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 옐로우 컬러의 레드 시트까지 굉장히 개성 있는 컬러들이 들어가 있고, 당연히 이제 전동 시트라든지 메모리 시트, 마사지 시트, 열선 통풍 모두 다 적용이 되고 있고, 이제 아무래도 2열에 사람이 탈 때 조금 더 편리하게 탈 수 있도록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시트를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이 끈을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2열에 탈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가운데는 아주 작게 수납 공간이 있고, 사실 2열 공간 자체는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뭐 당연히 쿠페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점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제가 내부도 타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어서 인테리어 한번 보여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곳곳에 카본이 들어간 이제 트림 쪽에 다 카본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이 가운데 쪽도 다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죽 소재들이 실제로 한번 만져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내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A5 모델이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반자율 주행도 물론 다 지원이 가능하고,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게 다 지원이 가능한데, 이제 차이점은 서스펜션이 일반 A5 모델이랑 좀 차이가 있죠. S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자식 댐핑 컨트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댐핑 컨트롤은 보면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서도 이렇게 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쇼츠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 댐핑 컨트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 승차감 면에서 굉장히 스포티해졌다가 딱 단단해졌다가 말랑말랑해졌다가 차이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 고성능 모델에서 이제 좀 다이나믹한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장 필요한 옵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고 RS5 모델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뒤쪽에 엠블럼도 당연히 블랙으로 다 되어 있고 트렁크는 열 때만 전동으로 열립니다. 퀵모션도 지원을 하고 있지만 닫을 때는 이제 직접 수동으로 손으로 닫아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트렁크 쪽에서도 이렇게 2열 시트를 폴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레버들이 다 있고, 이제 이거는 뭐 장바구니나 짐 고정할 때 거는 고리인데 이런 디테일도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약간 빼먹은 부분이 여기 와서 생각이 났는데, 보시면 스피커가 이렇게 뒤쪽에 다 있죠. 브랜드를 보시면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소리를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거를 또 권장을 드려요. 이거는 저희가 그냥 이 스피커를 사와서 다는 게 아니라 아우디에서 그 뱅앤올룹슨 기술자들이랑 이 스피커 배치라든지 공간을 만들 때도 다 소리를 감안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운드가 실제로 들어보면 굉장히 웅장하고 좋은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총 19개가 들어가 있고 16개 채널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RS5 차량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RS5 모델입니다. RS5 모델은 똑같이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는 건 동일한데 곳곳에 이제 카본으로 소재가 변경이 됩니다. 여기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 차량 크기 차이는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한 RS5 모델이 한 뭐 2cm, 1cm 정도 더 긴데, 뭔가 차량 자체가 이 익스테리어 디자인들이 조금 더 굵직굵직해지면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차량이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사실 보면은 이 특징들이 많아요. 이 캐릭터 라인들도 굉장히 더 디테일하게 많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 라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에서 S5 모델보다는 확실히 고성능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레이크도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6P로 똑같지만 조금 더 가볍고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휠 인치수는 동일하게 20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디자인에서 조금 차이가 있죠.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에도 그냥 까만색이 아닌 이렇게 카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쿠페 모델보다는 이 스포트백 모델이 실제로 주행을 하실 때도 훨씬 편하고 도어가 4개이기 때문에 공간감에 있어서도 확실히 스포트백 모델이 조금 더 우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부 옵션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S5 모델도 충분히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옵션들은 큰 차이가 없고, 곳곳에 이렇게 알칸타라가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이 시트 자체가 전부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마사지, 메모리, 전동 시트 이런 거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곳곳에 동일하게 카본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차이점은 이 스티어링 휠이 소재가 알칸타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좀 여름철에는 조금 찝찝하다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확실히 이 스포티한 주행을 하실 때 정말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감촉을 주고 있고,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감촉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기어 노브도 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알칸타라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천장도 블랙 헤드라이닝 적용이 되면서 선루프까지 이렇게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고성능 차량 설명을 하면서 중요한 게 느끼는 게 뭐 익스테리어 당연히 중요하지만 성능을 굉장히 많이 보시잖아요. 제가 성능을 지금 두 차량 모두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3000cc 엔진이 들어가는 건 동일하지만 마력, 토크 이런 부분에서도 엄청나게 차이가 많습니다. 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354마력에 50.99 토크, 연비는 지금 이 쿠페 모델로 했을 때 복합으로 9.9까지 적용이 됩니다. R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450마력에 61.81 토크, 그리고 연비는 8.3 정도 나오고 있고, 두 차량 모두 콰트로 사륜구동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아우디 모든 차량들이 이건 동일한 점이지만 보증이 5년에 15만까지 거의 웬만한 브랜드들에 비해서 가장 긴 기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이런 다이나믹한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차량 가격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뭐 전화를 주셔서 프로모션 같은 걸 다 적용받으면 금액은 차이가 좀 많이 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그냥 원래 출고가 기준이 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9,029만 5천원이고 이 RS5 모델 같은 경우에는 1억 2,808만 1,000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 할인을 받으면은 굉장히 조금 과장 보태면은 RS5 모델을 S5 살 돈으로 구매 가능하다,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고성능 모델을 두 가지를 한 번에 보여드리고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뭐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를 해주시고 뭐 견적 관련한 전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뭐 연락을 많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재고가 정말 많이 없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이 고성능 모델들 한번 연락 주시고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